네이버는 사실 저는 이거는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삼성전자 문제가 뭐냐면 중간에 매도하고 포기하고 할 만한 기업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약간 좀 섹터라든지 개별 종목 관점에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아, 이렇게 최근에 약간 좀 반도체, 특히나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좀 반등이 나왔거든요.
네.
그런데 이 <laughs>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인터넷 플랫폼 업체들 같은 경우에 여전히 이런 상황에서도 뭐 약간 좀 저점을 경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한때는 완전히 국민 주식이었잖아요.
네.
거의 뭐 최고의 성장주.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뭐 고점에서 반토막 이상이 나버렸어요.
네.
그래서 이 두 기업에 대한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보통 많이 물어보는 게 이제 카카오 네이버 뭐 살까요? 이런 얘기도 많이 물어봐요.
그렇죠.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죠.
제 주변 지인들.
네.
그러니까 저는 일 초도 고민 안 해요. 무조건 네이버. 왜냐하면 카카오는 사실 카카오를 투자하면서 굉장히 몇백 퍼센트씩 수익을 낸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요.
어, 네.
근데 엄격히 따져보면 칠, 육, 칠 년 전에 카카오, 몇, 몇 년, 한, 몇 년 전에 카카오와 지금 카카오는 완전 다른 회사입니다.
어,
왜냐하면 그 이후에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이 정말 많이 있잖아요. 물적 분할.
음, 음,
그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한 회사에서 그렇게 많은 기업들을 분할을 해가지고 내보내고, 그때 당시에는 모든 그 기업들, 분할, 분할해서 나간 기업들이 카카오 내에 다 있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 수익 잡히고 다 이제 좋을 수밖에 없는 이슈들이었죠. 아, 이 카카오는 지금 뭐 이것도 가지고 이거, 이것도 가지고 이거 성장성이 여기서 다 받쳐준다라는 의미가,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카카오만 매수했으면 됐는데 지금은 다 찢어버렸으니까 그때 카카오와 지금 카카오 아무리 뭐, 뭐 이제 퍼센-, 지분법 이익에 의해서 수익을 가져온다 하더라도 그건 다른 문제죠, 사실은.
음, 아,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카카오는 예전 카카오와 지금 카카오가 과연 똑같은 회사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음, 아,
근데 저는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됐다. 다 내보내고 알맹이는 다 내보내버리고 이제 정말 남은 건 별로 없는 그런 기업이 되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싶고, 네이버는 사실 저는 이거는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눌릴 때 투자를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오늘 사실은 이제 어제죠.
어, 네네.
이제 네이버가 어, 뭐 기업을 인수를 한다.
음. 맞아. 미국의 뭐 중국 플랫폼 업체 인수한다 발표하면서.
네, 맞습니다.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서 주가가 좀 밀렸어요.
네.
근데 우리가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전에 에스케이가, 에스케이텔레콤이 하이닉스를 인수할 때 생각을 해볼게요. 사실 에스케이텔레콤은 정말 돈이 많은 기업이죠.
아, 네.
우리가 뭐 매달 매달 저도 그렇지만 이제 <laughs> 열심히 한 달에 십만 원씩 꽂아주잖아요.
맞아요. 당연히 나간 돈이에요, 그건.
네, 그러니까 당연히 나오고 전국에, 전 세계, 전국에 천만 명이 이제 거의 오만 원, 적게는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씩 꽂아주는 기업이잖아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현금이 많은 기업이에요.
음,
매달 매달 캐시 플로우가 엄청나게 좋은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하이닉스를 인수한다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 주가가 확 눌렸어요.
음,
근데 이제 물론 그때는 장기 사이트로 봤을 때는 어, 괜찮다라고 했고 지금 사실 괜찮죠.
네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돈이 많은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몇 조짜리를 인수한다고 하니까 단기적으로는 유동자금이 빠진다는 걱정 때문에 주가가 밀렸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네이버는 저는 그렇게 봐요. 이번 시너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어서 사실 엠앤에이를 저는 하는 입장에서 사실 엠앤에이 하면 처음에 유동성 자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회사에 대한 value를 좀 낮게 보시, 보긴 하죠.
아. 네. 음. 음.
왜냐하면 아무래도 어떤 기업이든지 돈이 많은 게 좋죠.
네.
근데 그 돈 가지고 이제 큰 부분을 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불안감이 있으실 수 있지만 두 기업 간의 인수 합병이 이루어졌을 때 시너지가 나오는지가 정말 중요한데 지금 시너지가 나온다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계시거든요.
아.
그 저는
아무래도 좀 네이버가 그런 스마트스토어라든지 온라인 그런 뭐 이커머스를 하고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오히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정말 힘든 시간이 많이 겪고, 이제 겪고 계시겠지만 오히려 카카오보다는 저 네이버, 그리고 네이버는 지금 당장보다는 얘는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무래도 좀 추세가 좀 무너졌고 그런 상황에서 사실 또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는 증시의 격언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바닥은 언제일지 모르니까 확실히 그런 관점, 또 추가적으로 아무래도 좀 금리가 내려가야지 좀 성장주라든지 그쪽으로 좀 돈이 몰릴 수가 있으니까 좀 길게 보고 굳이 이제 투자를 하신다면은 좀 네이버에 좀 집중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일단 인수합병 이슈 같은 경우에는 괜찮다고 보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주식들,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두 기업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오십이 주 신저가를 막 경신을 하다가 여기저기에서 이제 사만 전자 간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때부터 이제 잠깐 반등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촬영을 하는 이 시점까지도 약간 반도체 주식은 좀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게 바닥이 정말 나온 것인지, 물론 이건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네.
네.
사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저는 많이, 이게 사실 얘네들 둘은, 뭐 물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제 엘지엔솔이 나오고 나서 시가총액 수익률이 좀 밀리긴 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좀 사이트를 정말 어려우시겠지만 길게 좀 가져가시는 게 맞다 봐요.
네. 음. 음.
오히려 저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굉장히 매력이 있다 보고 있고요.
어.
말이 안 되는 value죠, 사실은. 지금 이제 정말 말이 안 되는 가격이 나와 있고.
아. 네.
근데 이거는 분명히 아셔야 돼요. 이제 삼성전자를 봤을 때 반도체 가격이 어떻게 되고 티에스엠씨와의 어떻게 되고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너무 과할 정도로 삼성전자를 이제 많이 깎아내린다 싶을 정도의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반도체 이 겨울이 온다라는 얘기는 사실은 한 이, 삼 년 전부터 나왔었던 얘기였죠.
음.
근데 그때그때마다 삼성전자는 올해 보시면 이제 사실 그런 얘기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올해 일 분기부터 실적이 다 깨졌어야 돼요.
음.
근데 일 분기 실적 잘 나왔, 서프라이즈 나왔죠. 이 분기 잘 나왔죠. 작년도 사실 되게 잘 나왔고. 그래서 이번 삼 분기 때 지금 발표 직전을 두고 있는데 올해 삼 분기는 뭐 작년보다 좀 떨어질 거다라고 하는데 떨어져도 한 이십몇 프로 떨어져도 사실 작년 삼 분기 때 십오 조 엄청 잘 찍었기 때문에 잘 찍은 거에 대비해서 좀 떨어지는 것 뿐이지 우리가 분기마다 뭐 십몇 조씩 찍는 게 불과 몇 년 전에는 있지 않았었던 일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오히려 너무 잘 찍었었던 분기 대비해서 좀 떨어질 수 있을 가능성은 있긴 있지만 음.
네네.
이럴 때는 이제 퍼센티지를 보는 것보다는 이제 숫자, 숫자를 좀 보면서 이제 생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최근에 보면은 지금 뭐 휴대폰이 좀 남고 재고가 남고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재고에 대한 부분이 걱정이 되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재고가 많아지게 되면은 소비가 아무래도 그만큼 줄어들고 결국 또 이어지는 건 경기 침체거든요.
음. 네. 아.
근데 사실은 이제 애플도 마찬가지고 삼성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고 좀 비슷한 느낌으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재고 문제는 뭐 나이키도 그렇고 미국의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근데 재고 떨이 과정이 분명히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이걸 제대로 팔았을 때보다는 순이익이 좀 떨어지긴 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재고의, 재고 처리에 대한 부분은 뭐 분명히 기업들이 고민하고 있을 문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런 소비가 줄어들었다는 것에 대한 걱정으로 연결시킬 정도는 아닌 거라고 보고 있고, 결론적으로 삼성전자는 이게 또 보통 파운드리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뭐 에이알엠 인수를 하게 되면 뭐 팹리스 들어오기 때문에 될 수 있다는데, 사실 이거는 어 굉장히 많은 고객사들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문제고 좀 어떻게 풀지 좀 고민해봐야 되는 문제, 문제인데, 이게 티에스엠씨와의 경쟁 구도에서 삼성전자 많이 뒤떨어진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좀 매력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만 삼십 년 넘게 한 기업이고 삼성전자는 이제 십몇 년 한 기업이고, 그리고 지금도 벌써 이제 십몇 년밖에 되지 않았던 기업인데 지금 뭐 이 나노, 삼성이 또 일 점 몇 나노까지 얘기했더라고요.
음. 네. 이천이십칠 년인가 그때 일 점 사 나노 한다고 막 그런 식으로 <laughs> 기사 나오더라고요.
네, 이게 근데 <laughs> 되게 재밌는 게 삼성이 먼저 삼 나노 들어가니까 갑자기 티에스엠씨 지난번에 삼 나노 얘기하다 우린 이 나노 간다.
네. 음.
그 삼성이 갑자기 일 점 몇 나노 간다.
어.
<laughs> 이 경쟁 구도가 되게 심한데 어쨌든 뭐 그렇게 업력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따라오는 거는 뭐 대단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사실은.
어.
근데 사실 아, 잘 아시겠지만 삼성이 파운드리만 하는 기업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전자제품도 팔고 티비도 팔고 정말 모든 걸 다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두 기업을 그렇게 반도체만 가지고 이제 비교해가지고 하는 건 좀 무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근데 잘 따라가고 있는 것 같고 투자도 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좀 기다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삼성전자는 사실 지금은 뭔가 이제 기저에서 잘 안 보이는 이제 밑쪽에서 계속 뭔가를 쌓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음.
현금 가지고 또 뭔가 성장을 위해서 이제 인수를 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그리고 반도체 사업부 쪽에서는 거기 임원을 싹 갈아엎어가지고 또 이제 한번, 한번 수율을 올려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오히려, 이럴 때 오히려 우리가 좀 더 매수를 나서시는 게 낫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아. 네네. 음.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사실 비슷하게 저도 보고 있습니다.
음.
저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괜찮은데 사실 삼성전자가 조금 더 괜찮아 보여요. 근데 삼성전자 문제가 뭐냐면 이제 우리나라 대표주잖아요.
네. 네네.
시총이 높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국인 자금이 좀 들어와줘야 되고, 개인 투자자의 비율이 워낙 많이 많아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가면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이제 수익 실현하고 싶어해요.
음. 그렇죠.
변동성을 좀 가지고 갈 거, 변동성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음.
네, 이 정도는 꼭 감안하셔가지고 투자하시되, 거함이기 때문에 좀 투자 사이클을 정말 길게 보시는 게 맞죠. 특히나 올해, 올해 정도는 이제 그냥 연말에 배당 정도 좀 많이 났으면 좋겠다, 이 정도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 관점에서는 또 제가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이 나는 게, 만약에 이제 티에스엠씨한테 뒤처져서 뭐 이렇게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라면은 사실 과거에 한 구만 전자, 막 거의 십만 전자 갔을 때 그때도 이미 뒤처진 상태고 이미 따라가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것 때문에 빠졌다고 한 것 자체가 이제 논리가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되게 드리고 싶었던 말씀인데 할까 말까 되게 고민했던 <laughs> 말씀을 바로 주셨는데 문제가 될 것 같았으면 그때가 문제 됐어야죠.
네. <laughs> 네. 맞아. 그때, 그럼 그때 빠져야 되는데 그때는 그냥 그거 상관없이 그냥 갔었거든요.
네.
그때.
네. 그러니까 그것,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지금 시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음.
음.
안 좋은 것만 찾는 것 같아요. 안 좋은 것만. 근데 이제 이럴 때 안 좋은 것도 우리가 항상 감안을 해야 되지만 기저에서 이렇게 티 안 나게 깔리고 있는 거를 봐야죠. 그래서 우리가 value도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만큼은 저는 뭐 이거는 중간에 매도하고 포기하고 할 만한 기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확실히 좀 모아갈 만한 그런 시점에 가깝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결론을 내려볼 수 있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투자를 하는 종목이 방금 말씀드린 또 인터넷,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를 포함한 반도체, 추가적으로 또 이차 전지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또 시총 상위에 또 바이오도 있어요.
네. 네. 음, 중요하죠. 네.
바이오 시밀러긴 한데, 그렇다면 약간 현 시점에서 이런 대형주들을 딱 봤을 때 좀 투자 매력이 높은 그런 주식은 좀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일단 저는 포트에 반도체는 한 개 이상은 꼭 넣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아, 네.
이차 전지, 자동차 중요하죠. 근데 전 바이오는 진짜 모르겠어요.
아, 바이오는, 네.
바이오는 이제 바이오 하면 자꾸 이제 피디알이라고 부르잖아요. Dream ratio. 그러니까 물론 이제 바이오라는 게 뭐 임상도 일, 이, 삼 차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뭔가 꿈과 희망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건 맞긴 맞는데 너무 우리가 모르잖아요, 사실은.
<laughs> 네. 음.
음. 알 수가 없는 부분이고 진짜 임상이 잘 되고 있다고 하지만 정말 잘 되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그래서 저는 바이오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진짜 이제 바이오 공부를 하다가도 막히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차라리 이 노력을 다른 데 좀 쏘는 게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어, 어쨌든 바-, 우리나라 바이오는 셀트리온 그룹이 정, 좀 다시 자리를 좀 잡아줘야죠.
아, 음.
그래서 저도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기업들은 되게 좋아해요. 셀트리온도 굉장히 좋아하고 이제 서정진 회장님 하신 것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음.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발 나머지 바이오 기업들도 그렇게 셀트리온처럼 보여줄 수 있는 기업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너무 지금, 지금 투자하기에는 리스크가 큽니다.
아.
음. 아직까지는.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주는 어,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든지 그런 기업들은 관심을 좀 가지시고 좀 보시다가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미 투자하시는 분들은 전 나쁘진 않다고 봐요.
음.
어차피 얘네들이 이제 합병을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그 핵심에 헬-, 헬스케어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기업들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일단 관심 종목에 넣으시란 말씀이시고, 그리고 자동차, 자동차는 현대차가 최근에 정말 잘했죠.
음. 맞아요.
수소전, 수소차 잠깐 내려놓고 전기차 들어가가지고 이제 최근에 뭐 정말 좋은 차들 아이오닉 파이브, 식스 막 반응 분위기 좋고 미국에서 막 점유율 확 올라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이알에이가 뒤통수 쳐버렸죠.
그래서 저는 사실 자동차 기업 생각하면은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 되게 응원하는 입장에서 바이든이 너무 싫더라고요.
음.
<laughs> 진짜 너무너무 싫더라고요.
어.
아, 최소한 공정 경쟁은 해야죠.
음.
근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가지고 무슨 공장이 오늘 짓겠습니다 해서 내일 당장, 당장 완성하는 것도 아니고 공장을 지으면은 부지 보고 공장 올리고 라인 들어가고 테스트 돌리고 찍어가지고 매출할 때까지 최소한 이, 삼 년, 삼, 사 년 이상이 걸려버리는데 그 기간 동안에 미국 기업들은 다 혜택 보고 늦게 들어가는 우리나라 기업들은 혜택도 못 보고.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그렇다 하더라도 자동차는 아이엔지 이렇게 좀 뭔가 이런 이슈가 생겨서 눌림이 있다 하더라도 자동차는 모아가시는 전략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음. 그리고 이 차 전지는 가야죠.
아.
네, 이 차 전지는 가야죠.
음.
어차피 지금 전기차가 대세이기 때문에 이 차 전지는 가야 된다 보고 있고, 그리고 뭐 인터넷도 나쁘지 않지만 뭐 반도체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그러면은 종합을 해보면은 결과적으로 이 차 전지랑 반도체가 이제 어떻게 본다면 대형주에서 좀 가장 좀 투자 일 순위를 꼽는다면은 이런 주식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